네, 안녕하세요, 빌투군입니다. 저거를 링 부메랑으로 끌어와서 먹는, 아, 이게 뭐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바로 이거야. 먹었다. 그러면은 나는 가겠습니다. 안녕. 나는 간다. 안녕. 또로로로로로. 해냈어. 음, stage select로 가가지고 먹은 걸로 해놨지. 그럼 이제 비트 내놔, 이 사람아. 난 비트가 필요합니다. 아니, 비트를 왜 안 주냐? 아, 그냥 처음부터 있는 건가? 어, 그럼 그냥 가자. 어, 다 모으면은 있겠지 뭐. 자, 이제 와일리 성입니다. 그냥 바로 가. 이 캔이 두 개나 있어. 응. 별것도 아니야 이거. 대체 얼마나 어마어마한 스폰서가 있길래 어마어마해. 재력이 매번 저런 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사형을 시켜야 돼, 이 사람은. 재산 피해가 얼마야. 빨리 들어가 임마. 와, 이건 또 뭐야. 아이씨. 아이. 응, 패턴 알았다. 아, 왜 또? 어저. 아이씨. 열어, 열어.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오. 맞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아, 아, 당했어.
뚜루루루. 문을 여시오. 또콩. 가자. 아, 체력 회복을 왜 안 시켜주냐? 와, 이 정도의 무기를 이렇게 갖추고 있어요, 이 인간. 와일리 박사, 당신은 대체. 음, 저 맞으면 큰일 나요, 저거. 띵, 찡긋. 뚜루뚜뚜뚜루루. 아씨, 발라드잖아, 아이씨. 뚱. 아이씨. 뚜뚜루. 아! 실수했다. 아이, 저, 저걸 역전하면은. 아, 왜 여기부터야! 괜찮아, 우리에겐 이캔이 있어요. 최소한의. 이거 없애지 않으면 이거 안 되는구만. 뚜루뚜. 뚜루뚜루루루. 와일리는 이미 튀었군. 뚜루루. 응. 이럴 때는 점프라고. 뚜루루. 뚜루. 아이, 아 진짜 이거 왜 거, 그런 애매한 포지션에. 별것도 아닌 게 까불어. 쫓아가자. 좋았습니다. 어, 보스가 늘었어요. 뭐부터 깨냐. 아, 뭐부터 깨지? 스톤맨 스테이지, 스테이지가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가자. 스톤. 뚜루둔. 뚜 뚜루루루뚜루루루. 차지샷이 너무. 이것도 뭐야?
응, 차지샷이 구리기 때문에 정말 구립니다. 응. 또 뭐 아이템 같은 거 있나? 또 있네? 또 모아, 네 개나 모아야 돼? 세상에. 아! 응. 버스터가 약하기 때문에 링으로 승부를 걸 겁니다. 아, 이런 썩을 놈이 진짜. 아! 아이씨! 분열하고 있어, 이. 아니, 이놈은, 이놈은 토드맨의 밥이야. 이러면은 저 발판 없애지 않아도 되지. 음, 왠지 한국에서는 록맨은 버스터로만 깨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다라는 인식이 있어. 왠지 이런 걸 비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하라고 만든 게임이요. 이렇게 하라고 만든 게임이니까 이게 있겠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원래 이런, 원래 이거면 끝나는데 얘는? 음, 시간이 좀 걸렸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쏴 임마. 어이. 아, 아, 이게 자꾸 이게 미, 뒤로 밀려. 버스터 쏘면은. 라이트 박사 제대로 일 안 하지. 아이. 이걸 뚫을 방법이 없나? 아, 아, 이거 아슬아슬하게 해야 돼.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이. 이거를 어떻게 해야 좋을까? 멈춰. 시간을 멈춰. 아, 이것도 안 내려가. 이 쌍. 얘 내려가야지가 안 돼. 아! 쌍! 그렇게 나오신다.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하자. 예, 여기부터 다시 하자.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아, 이 자식 한층 더 어려워졌어. 쌍. 그냥 하던 대로 하겠어.
뚜루루루 뚜뚜뚜뚜뚜루 얍삽맨 비겁함 비겁맨 아자 노개야. 아, 시간이 너무 걸린다 이거 얘 잡는데. 또 얘 뒤지면은 얘부터 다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거기서 뒤질 일은 없지만. 예, 방어를 뚫을 방법이 없을까? 어? 뚫린다! 이 자식은 약점이 이거였다. 뚫려라. 뚜루뚜뚜뚜루. 아, 왜? 좋았음에. 아, 이 자식은 산성에 강하다. 코팅이 돼 있어. 뚜뚜루루뚜루. 아슬아슬. 아슬맨. 아씨, 없는데! 쌍 없는데! 이, 이게 있었군. 꺼정! 어떠냐? 뚜루루뚜. 문을 여시오. 어. 뭐지? 저, 저 위쪽은 어떻게 가는 거지? 저기 어떻게 가? 아래쪽은 그렇다 치자. 위는 어떻게 가냐 저기? 납득이 안 되네. 뭐 얘를 이렇게 얼려가지고 이렇게 밟고 가나? 얼리는 무기가 없잖아 근데. 뭐지? 저 위쪽은 어떻게 가는 걸까요? 뭔가 방법이 있겠지. 아, 이 자식은 왜 이렇게 안 열어 문을. 밟자마자 짜자. 또로또또또로. 어우 씨, 큰일 날 뻔. 저쪽은 어떻게 가야 되냐. 플레임. 화자자자자자자. 좋았음에. 와! 당했어.
아! 당했어! 야, 왜 이렇게 세? 응? 이쪽이 길이야? 이쪽 뭐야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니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이 스테이지는. 어이씨. 점프! 아, 저 먹을, 먹을 수가 있나? 이거 겨우 이거 하나 먹자고 여기 온 거야 내가? 어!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샹! 당해버렸어. 어허허, 당해버리고 말았어요. 아, 저게 왜 맞아, 저쪽에. 아이, 샹. 아, 이게 왜 저기로 나가? 뭐 이렇게 얼리는 방법이 있나? 어! 아이씨. 아니, 알겠는데 이거 뭐야, 안 되잖아. 안 되는데? 아, 알았다, 알았다. 저 들었을 때 하는 거야, 들었을 때. 어? 안 올라가지잖아. 아이씨, 쌍. 아이씨, 이 캔을 쓰자. 아, 뭔지 알았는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니? 아니. 아짜! 퍽! 아이씨, 아. 아이씨. 어떻게 밟어 저걸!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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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재. 천재가. 아. 아이, 아, 이거 쓸 필요 없었구만, 이제 보니까. 어? 야, 딸, 딸랑 이거 하나야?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인데? 나 망했는데요? 망해버렸어, 엄마. 아이씨, 망해버렸어. 지워. 너를 지우겠어. 체력!
체력 내놔, 이렇게. 참어. 나는 지금 농락을 당하고 있어. 어, 왜, 왜, 왜. 당할 줄 알았니? 아, 씨. 아니, 처음 네 개는 되게 쉬, 쉬운데 왜 갑자기 이렇게 어려워졌어? 아, 맞출 수가 없게 해놨어. 이 자식은 왜 이렇게 세진 거? 이 자식을 이번에 못 깨면 희망이 없다. 한 대 맞췄으니까 아마 금방 깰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보스까지만 가면 나는 스톤맨을 깰 자신 있거든? 응. 너의 정체는 알아냈어. 스테이지가 온갖 페이크로 가득해. 다 페이크야. 아니요. 저 아래쪽은 페이크예요. 안 가. 호이. 아! 아, 게임 속의 고통이 그대로 느껴져. 록맨의 고통이. 와이씨! 자, 이거는 못 깰 수가 없다. 어. 어. 아, 왜 이렇게 이놈이 움직일 때마다 렉이 생겨? 아, 렉! 아, 렉권 쓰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자자자자. 녹았다.
스톤을 깼으니까 스톤맨의 이제 기술이 통하는 게 차지맨이다. 어. 차지맨 캔이다. 차지맨을 잡아야 된다. 이 기술 말이야, 쓰면 렉스, 어, <laughs> 렉권이야, 렉권. 파워스톤. 렉권. 야, 아씨, 모자라. 모자라, 꺼져. 음, 얘를 해야 되는데. 깰 수 있을까? 일단 해봐. 차지맨. 뚜루루루루루루. 이 캔이 많으니까 뭐. 아! 어, 왜, 왜, 왜 무기가, 무기가 그대로지? 아, 썩을 것들 이거 진짜. 무기 에너지가 안 찼어. 아, 완전 썩을 것들이네, 이게. 아니, 어떻게 이런 썩을 것들이 있냐? 너무합니다. 뭐 나는 뭐 버스터로도 할 자신이 있지만 이런 놈을 잡을 때 필요하단 말이야, 무기가. 안전. 아, 이런데 길이 없네. 아바바바바. 저런 거 피해줍니다. 어자자자, 아슬아슬하게 피해줍니다. 여기도 뭔가 저쪽에 뭐가 있지 않을까? 아, 그냥 가. 썩을 겜. 썩을 깨마. 아와와와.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음, 이런 걸 내가 굳이 이렇게 일일이 먹어줘야 되겠냐? 응, 이걸 먹자. 보너스는 어떻게 먹는 거냐? 안 나가잖아, 이쌍. 뚜, 뚜루루루루루. 너 또 어떻게 먹어? 몰라, 포기당. 또 나왔어. 아, 닌자 용검전! 닌자 용검전! 아이씨.
뭔가 저거를 안 하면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아이템을? 모가지를 노려줍니다. 넌 또 왜 돌아와? 넌 또 왜 돌아와? 돌아오지 마. 어바바바바바바바. 꿀. 꿀이다. 아니, 무게에너지가 안 차 왜? 꿀이다. 꿀이다. 아씨, 파라오를 채울걸. 뚜루루뚜. 뚜루루루루. 아이! 이 자식이 왜 여기 있어? 뚜루루루루루 뚜루루. 또로로로로 녹여버리고. 에, 이게 뭐야? 길이 또 있다? 뚜루루루 뚜루루루. 어메, 이 캔이 여기 있네. 아, 아, 아! 오지마, 이 쌍! 오지마, 이것들아. 뚜루뚜. 아, 이건 간단하게 먹을 수가 있네. 어. 아주 간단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짜짜짜장. 아주 이게 뭐야, 에? 뭐야, 저게? 저 다 모으면은 알파벳이 무슨 의미야? 와일인가? 뚜루루. 아, 전 또 뭐야? 전 또 어떻게 먹어? 아, 링맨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건가? 귀찮아요. 야, 신개념. 돌아오는 계란. 쌍! 아우, 쌍. 아, 이놈의 게임 진짜. 아슬아슬하게 점프를 하지 않으면 안 돼. 자, 깼다. 깨불었다. 썩을 것들아. 뚜루뚜뚜. 아니, 왜 공격이 안 맞아? 와, 얘 이놈은 약해진 것 같다? 원래 록맨 파이브에서 상당히 센 보스에 들어가는데 느려졌어. 개 느려짐. 개 느려졌어. 느려졌어. 아, 이득이었다. 분배기 사러 가자.
음. 유가 차지킥. 오, 제트. 라시 제트. 이제 무서울 게 없어요. 야, 나, 나. 박사님. 보르가 박사님. 아이. 야, 뭐야, 그 박사가 아니지. 좋았어요. 아, 예? 백오십이었어? 나 그럼 아까 살 수 있, 있, 예? 아, 몰라, 짜증나. 사. 야, 당신하고 더 이상 거래하지 않겠어. 꺼져랑. 아. 응, 안 해, 안 해. 거래 안 해. 다음에.